자, 기미 주근깨 점들이 왜 얼굴 쪽에 집중적으로 생기는지 세포 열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기미 주근깨 잡티 점 이러한 것들도 하나의 세포의 손상으로부터 시작이 되죠. 자, 이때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ATP 합성에 장애가 생기고 그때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 심부 온도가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심부 온도가 내려가는 순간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자, 서서히 손발끝에서 모공이 닫히게 되죠. 자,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 에너지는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항시 높은 에너지 준위에서 낮은 에너지 준위로 이동을 하죠. 바로 그 이동 루트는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인데 특히 눈, 코, 입이 있는 얼굴, 상체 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되고요. 그때 피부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자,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발적이 되고 그 이후에 색소 침착이 되잖아요. 바로 기미, 주근깨 점들이 얼굴 주변에서 많이 생기는 이유가 되겠습니다.